네, 오늘은 성 베드로와 성 바오로 대축일입니다. 성 베드로는 오늘 복음에서 하느님 나라의 열쇠를 받죠. 그러니까 도대체 하느님 나라의 열쇠를 받는다는 게 무슨 뜻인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느님 나라의 열쇠를 주시기 전에 이 베드로가 이 열쇠를 쓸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시험하셨어요. 그러니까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을 너 당신은 그냥 인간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믿음이 없는 거죠. 당신은 하느님입니다. 이렇게 봐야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이니까 하느님의 능력을 줄 수 있는 거죠. 성령을 받아라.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용서하면 용서받을 것이고 용서해주지 못하면 않으면 용서받지 못한 채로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에서 쫓겨난 게 죄 때문에 쫓겨난 거기 때문에 죄를 용서하는 권한이 하느님 나라의 열쇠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마르틴 루터는 이제 우리 인간에게 하느님이 그런 능력을 주셨을 리가 없다. 사제는 이렇게 그리스도 베드로의 후계자들도 주교님이나 교황님이나 사제들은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질 수가 없다라고 스스로 이렇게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하느님 나라의 열쇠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스스로 상실해버린 거예요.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이 능력을. 근데 이것은 내가 가지고 왜 안 보이니까 열쇠는 가지고 있다고 믿을 때 이것을 수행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베드로에게 또 바오로도 당신은 그럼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시오. 아, 내가 무슨 이방인들에 가서 어떻게 복음을 전해요? 이런 게 아니라 베드로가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베드로가 당신은 할 수 있어 라고 하니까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덴젤 워싱턴이 이제 뭐 대학 시험에서 전체 평균이 1.7점으로 이제 퇴학을 당했어요. 그리고 왔을 때 미장원, 엄마가 미장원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 앉아있던 어떤 아주머니께서 이제 너 이리 와봐. 너 뭐 퇴학당하고 왔다며. 근데 너는 내가 예언 하나 해줄게. 너는 수백만 명에게 영향을 미치고 세계를 돌아다니며 너 연설할 거야. 뭐 이런 거를 종이에다가 써줘요. 근데 덴젤 워싱턴은 그거를 계속 몸에 지니고 다녀요. 그를 믿은 거죠. 그게 하나님 나라의 열쇠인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돼요. 그 열쇠는 이제 본인이 믿으면 쓸 수가 있는 거고 믿지 못하면 쓸 수가 없는 거죠. 우리들도 성체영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받아요. 예, 우리도 우리 안에 하느님이 계신 거죠. 그것으로 우리가 이웃들에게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열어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하지 않으면은 나에게 믿음이 없는 거죠. 내 안에 열쇠가 있는데 이것만 열면 보물이 쏟아지는데 그것을 안 하고 있다면 안 되겠죠. 우리도 하나님 나라 열쇠 가진 사람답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